사람한테 이렇게 커트를 진행해주면 옆에 선이 굉장히 가벼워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눠서 커트를 진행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층을 낼 때도 또 종류가 또 나눠져 있을 수 있어요. 층을 또 낼 때도. 층을 낼 때 만약에 이렇게 지금 갔어요. 이렇게 갔는데 떨어지는 선이 이렇게 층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이 뭐예요? Elevation으로 갔어요. Elevation으로 진행했고요. 똑같이 되게 많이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층을 내는 사람이 있고요. 똑같이 층을 내는 사람이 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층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한 번에 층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층을 내는 사람이 있어요. 차이가 또 뭘까?
라운드로
자, 얘네들은요. 얘네들은 대각 parting이에요. 얘도 똑같이 대각 parting이에요. 얘는 뭐예요? 버티컬이에요. 기준선을 이렇게 잡아놨지만 버티컬로도 또 잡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이거 있다고 해서 이거 하지 말라는 법이 어디 있어? 기준선 이렇게 잡고 버티컬 한 번에 또 잡아. 그럼 1차 가시선 다 잡아놨으니까 2차 가시선 쉬울 거 아니야. 그쵸? 사이드에서 갈 수도 있는 방법도 있지만 뭐예요? 직접 한 번에 자르는 집중 전환 A요. 갈 수 있어요, 없어요? 갈 수 있어요. Off base. 뭐예요? Reverse. Reverse off base예요. 전대각이에요. 얘 버티컬이죠? 버티컬인데 뭐예요? Reverse side base예요. Side base. 얘는 뭐예요? 얘는 사각으로 나와요. 얘는 뭐예요? 라운드로 나와요.
라운드로 나올 것이냐, 사각이 나올 것이냐. 아, 이제 막 미치겠죠. 막 정신 없겠죠. 하나만 우리가 공부하는 게 아니고 지금 막 종류가 막 이제 여러 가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왜 이거 지금 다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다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커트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런 사람한테는 어떤 사람한테 가장 좋을까요?
동그란
어떤 사람한테 좋을까요?
얼굴 큰 사람.
볼륨이 사는 거잖아요. 그죠? 볼륨이 사는 거예요. 볼륨이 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얼굴이 둥글적한 사람보다는 볼륨이 죽어있는 사람한테 얼굴이 삼각형이나 마름꼴형이나 아니면 역오각형이나 뭐 이런 사람한테 어울리겠죠.
장방.
그쵸? 이런 머리가. 그 대신에 여기서 가장 안정감이 있는 커트선이 있어요. 뭐예요? 얘가요, 가장 안정감이 있어요. 가장 안정감이 있어요. 왜 안정감이 있냐 얘기하면은요, elevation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얘가 뻗치지 않아요. 안으로 쏙쏙쏙 들어가요. 나머지 얘네들은요, 다 뻗쳐요. 얘네들은 다 뻗쳐요. 얘는 안 뻗쳐요. 우리가 가끔씩 숏커트 할 때 버티컬로 해서 잡는 사람도 있어요. 100% 귀에서 선 생기는 머리들은 100% 다 뻗쳐요. 100% 다 뻗쳐요. 모르겠어?
왜 걸쳐요?
사각이라서. 사각이라서. 너무 가벼우니까.
버티컬. 아,
Increase잖아. Increase니까 뻗쳐요. 아이씨, 내가 얘기했잖아. 왜 뻗치긴. 진짜. 또 얘기해야 돼?
물어봐야 되는 거죠.
어? 알았어. 또 해줄게. 얘기해줄게. 또 얘기해줄게. 자, 얘 뭐야? 얘 뭐야?
4번.
사각이면서, 사각이죠? 얘. 홀쭉이! 얘 뭐예요? 얘 뭐야?
라운드.
라운드죠? 라운드. 배불뚝이. 배불뚝이. 홀쭉이와 배불뚝이. 얘네들은 다 뭐예요? 홀쭉이. 얘는 뭐예요? 배불뚝이. 이해가 됐어요?
네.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뻗쳐요. 얘를 그냥, 근데 얘를 뭐예요? 얘를 elevation으로 올라간다. 그럼 얘도 똑같이 뭐예요?
안 뻗쳐요.
라운드죠. 배불뚝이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됐어요? 한 번에 올릴 수도 있고 여러 번에 나눠서 올릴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올리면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이제 한 번에 올리는 게 아니라 elevation 올라간다는 표시겠죠. 그쵸? 그럼 얘도 뭐예요? 배불뚝이에요. 하지만 얘보다는 얘네들보다는 얘가 가장 안정감이 있어요. 커트를 진행할 때. 자, 이게 이제 뭐예요? 사이드예요. 근데 여기까지만 할 것이냐? 아니죠. 어디 또 올라가야 돼? 미들 존 올라가야지. 미들 존. 지금 뭐예요? 아직까지 sideburn에 끝났어. sideburn까지 한 거야. 미들 존 올라가야지. 미들 존에서 다 똑같이 대각 parting을 갈 것이냐 아니면 버티컬 갈 것이냐, 내가 이제 고민도 해봐야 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다 지울게요. 여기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게 뭐냐? 자, 두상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두상 공부. 이거에 대한 개념 알아야 돼요. 이거에 대한 개념. 이거에 대한 개념. 이거에 대한 개념을 모르면 커트를 왜 해야 되는지 방법을 몰라요. 자, 여러분들은요, 이거에 대한 개념 다 아셔야 돼요. 지금 이 방법. 이렇게 커트를 했을 때, 요거 하나의 커트 했을 때 어떻게 떨어지는지, 요거 하나 했을 때 어떻게 떨어지는지, 요거 하나 했을 때 떨어졌을 때 어떻게 떨어지는지 개념 다 아셔야 돼요. 얘는 뭐예요? 얘는 유니폼이에요. 얘는 뭐예요? Graduation이에요. 얘는 뭐예요? Increase예요. 얘는 뭐예요? 유니폼이고요. 얘는 graduation, 얘는 increase예요. 얘는 다 뭐예요? 얘는 one length예요. One length고요. 자, 얘는 뭐예요? 얘는 increase고요. 얘는요, 유니폼이고요. 얘는 increase고 얘는 increase예요. 왜요? 얘는 top이잖아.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쵸? 이거 원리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미들 존에서 생기는 발생이 되는 이 부분, 이게 뭐예요? Crest라는 부분이 있어요. Crest의 정의가 뭐예요? 두상 곡면의 가장 넓은 지역. 두상 곡면의 가장 넓은 지역인데 위로 올라가면 뭐예요? 두상이 죽어 있고 밑으로 내려가도 두상이 죽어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면 왜 graduation인가를 우리가 이해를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쵸? Graduation이잖아. 만약에 내가 커트를 이렇게 잘라봐요. Graduation이 엄청난 graduation이 심각해지고요. 이 표현이, 자, one length를요 펼치면 어떤 현상이 나오는지 아세요? 이런 머리가 나와요. 얘가 엄청나게 길어져요. 이 머리카락이 올라왔을 때는, 똑같이 올라왔을 때는 어때요? 이런 형태의 머리가 나와요. 얘네들을 이렇게 구조 그래픽으로 펼쳐놓으면. 그쵸? 그거만큼 얘를 graduation, 얘는 이 상태에서 얘가 이만큼 더 빠지면 얘가 one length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얘를 더 줄였어요. 줄이면 줄일수록, 자, 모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볼륨이 산다, 죽는다. 볼륨이 산다. 그죠? 볼륨이 산다. 근데 볼륨이 어디 살 것이냐가 문제인 거지.
볼륨이 어디에 살 것이냐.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예요? 백 볼륨과 사이드에서 기준선. 자, 1차 가이드 라인의 기준선과 2차 가이드라인의 기준선. 자, 2차 가이드라인의 기준선이 중요해요. 어디에 가면 딱 걸치면 좋을까? 자, 거친 부분과 매끄러운 부분의 볼륨이 빵긋하게 사는 수 있는 부분. 그걸 뭐예요? 얘네들 crest에서 결정을 봐요. Crest에서 결정을 보는데 crest 윗부분에 있는 얘네들이 그걸 결정을 해요. 얘네들이 그걸 결정을 해요. 그러면 얘네들이 만약에 길어진다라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백 볼륨이 죽은 사람.
네.
오케이? 얘가 길어진다 그러면 백 볼륨이 죽어있는 사람들, 백 볼륨이 살아있는 사람들이면 백 볼륨이 조금 죽어있다 그러면은 square, back volume이 많이 살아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죽어야지. 길이가 짧아져야지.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 자, 이 상태로 간 머리들이 백 볼륨이 살아있는 부분의 요 끝선, 요게 뭐예요? 2차 가이드선이 됩니다. 2차 가이드선이 되는데 이 끝선이 어디에 걸쳐져 있어야 되느냐 보면은 어디에 걸쳐야 되냐면 백을 봤을 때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경계선의 무게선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laughs>
그 집이 옥시피탈집이죠?
그렇지. 동양 사람들은 occipital, 서양 사람들은 백 포인트. 그 지점이 동양 사람들은 occipital, 서양 사람들은 백 포인트. 이제 이해가 가죠. 저번 시간에 교육받았던 거. 그쵸? 그래서 occipital 부분이 살아있는 부분 사람, occipital 부분에 살리려면 이 머리 기장을 이만큼 잘라줘야 되는 거고, 백 포인트에 살려주겠다면은 이만큼 살리든지 이만큼을 살려야 되고, 내가 그걸 조절하면 돼. 자, 외국 사람들, 남자들 커트 할 때요. 남자들 커트, 백 커트를 한번 보세요. 동양 사람들은 어디까지 커트가 돼 있고 서양 사람들은 어디까지 커트가 돼 있는지. 서양 사람들은요 굉장히 높이까지 올려놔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게 예쁘거든요. 왜? 뒤통수가 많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동양 사람들은요 occipital은 나와 있고 윗부분은 볼륨이 죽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occipital 위상까지 커트를 해놓으면 어떻게 돼요? 볼륨이 죽어 보여요, 오히려. 자, 여성 커트, 남성 커트 나누지 말라. 이거예요. 아셨나요? 자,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진행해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요 사이드는 대각으로 연결해서, 자, ear to ear를 맞춘 상태에서 사이드 정중선 맞춰서 사이드에서 크로스 체크해서 다시 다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top 부분은요 Top 부분은 뭐예요? Pivot. Back은 pivot. Square로 갈지 pivot으로 갈지. 자, 앞에 부분. 자, pivot으로 가는 사람, all pivot으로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숱이 많이
숱이 많거나 얼굴이 사각형이거나 역오각형이거나 이런 사람들. 사각형의 형태를 갖고 있는 사람들. 백에 있는 사람들, 옆장구가 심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뭐예요? Pivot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Square로 이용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한테 주면 돼요?
장방형이나 숱이 없는.
장방형이나 숱이 없거나 뭐예요? 라운드의 얼굴형. 라운드의 얼굴형이나 오각형이나 아니 삼각형이거나 아니면 마름모꼴형이나 이런 사람한테 square를 진행을 해주면 볼륨이 알아서 살 거 아니에요. 그죠? 볼륨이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랬을 때 squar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셨나요? 이해가 됐어요? 네. 자, 이제 실습합시다. 아, 이론을 너무 많이 해.